시월의 마지막 밤을 하면서 온통 난리를 치면서 이제 음악이 나올 텐데요. 오늘은 특별히 천오백십칠 년 이후에 오백사 년 된 개신교회의 시작의 출발점을 알렸던 종교개혁 기념주일입니다. 그래서 특별히 로마서 일 장 십칠 절의 주제 하나님의 의를 통해서 우리가 오늘 함께 교독했던 하나님의 의에 관련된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함과 같다라고 한 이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종교개혁 그 이후의 삶을 잠시 살펴보고자 합니다. 제가 오백 주년 기념으로 종교, 어, 종교개혁 시리즈를 이제 오백 년 됐을 때, 그리고 이스라엘, 요르단 이러한 이제, 아, 성지 순례를 해마다 이렇게 다니면서, 아, 보았던 것들, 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보고 설교의 말씀을 통해서 보았던 것보다 그 현장을 통해서 보았던 그 현실감은 더 치열했고 위중했다라는 사실을 전제로 하면서 종교개혁 그 이후에 아, 우리의 삶은 어떻게 바뀌고 있고 또 우리는 어떻게 바뀌어야 하느냐라는 겁니다. 먼저 정권을 본다면 그래요. 정권이 바뀔 때마다 이제 내년 삼월이면 대통령 선거를 다시 하게 되는데 모든 정권이 바뀔 때마다 하는 얘기가 뭐냐면 개혁이에요. 적폐를 청산하고 또 추악했던 잘못된 것들을 개혁하겠다. 모든 정권이, 보수 정권이 들어올 때도 진보 정권이 들어올 때도 다 그랬어요. 김영삼 군사독재 청산한다고 그러고 이제 문민정부 청산한다고 하고 또 노무현, 이명박, 박근혜 모든 대통령들이 나올 때마다 각기 자신만이 개혁의 주체다라고 이렇게 외쳤는데 대통령들의 마지막 일상들을 되돌아보면 국립묘지조차도 가기 힘든 죄인된 모습으로 평가를 받는 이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개혁을 주장했지만 개혁의 주체 안에서 누락되어 있었다. 왜요? 개혁이 제도나 시스템에 의해서만 치중되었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예요. 즉, 이 사실 사람의 마인드가 바뀌지 않고 또 사람의 의식과 개혁이 바뀌지 않으면 개혁은 이루어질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또 정권이 실패했던 두 가지 개혁은 뭐냐면 개혁을 주도하는 세력이 자신은 개혁하지 않으려고 한다라는 거예요.
그 얘기는 뭐냐면 자신들은 개혁의 주체가 아니고 기득권자들, 그리고 많이 가진 사람들, 그리고 자기가 소유하지 못했던 것을 이미 가진 사람들만이 개혁의 대상으로 삼고 있기 때문에 특정 집단을 배적하는 개혁의 실패로 연동됐다. 즉 뭐예요? 나는 빼고 너는 개혁돼야 된다라는 것으로 정권이 실패됐고, 또 세 번째는 뭐냐면 개혁이 지속되지 못했기 때문에 모든 정부가 실패를 했다. 왜냐하면 대한민국은 오 년 단임제를 하면서 오 년 단위로 진보 정권, 보수 정권 또 이렇게 하면서 자신들의 정체성을 아, 새로 회복하려고 하다 보니까 아, 그러한 이 전통의 연결성이 떨어지더라라는 거예요. 자, 사회가 이렇게 됐다고 하면 교회의 개혁은 어떻게 될 것인가? 신앙의 개혁은 어떻게 될 것인가? 라는 거예요. 신앙의 개혁은 사회의 개혁보다도 더 철저하게 믿음적 개혁으로 시작이 돼야 된다. 너로부터의 시작이 아니라 나로부터의 시작이 개혁이다라는 사실을 어, 이루어 봐야 됩니다. 천오백십칠 년 시월 삼십일일 비텐베르크 성당의 문짝에 구십다섯 개의 조항을 못 받고 종교개혁의 회심점을 선포했던 아, 이 마틴 루터의 첫 번째 부패에 참을 수 없었던 이유가 무엇이었냐면 성경에 하지 않았던 면죄부를 판매하면서부터 시작이 됐더라라는 거예요. 교황 레오 십 세에 의해서 이제 성 베드로 성당을 증축하고 또 리모델링하면서 엄청난 돈이 수요가 되는데 그 돈을 감당할 길이 없었던 이 교황청은 면죄부를 통해서 면죄부를 사면 연옥에 있는, 지옥에 있는 부모와 형제와 자식들을 이제 이끌어낼 수 있다라고 하는 잘못된 교리를 가지고 천국에 갈 수 있다라는 잘못된 허상을 가지고 그들을 아, 이제 아, 속여서 그들에게 면죄부 장사를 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문제는 또 많은 사람들이 이 이야기를 믿고 면죄부를 샀다라는 거예요. 제가 이 바티칸에 있는 그 베드로 성당을 가봤지만 현대의 과학기술로 진다고 할지라도 아마 수십조의 돈이 들어갈 만큼 웅장하게 만들어 놓은 그 성당을 이렇게 받아보면서 이것이 오백 년 전에 지어졌다라고 하는 그 기적을 든다면 얼마나 많은 부정과 부패가 만연됐겠느냐라는 거예요. 그 이유가 뭐냐면 성경의 독점권이 사제들에게 있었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예요. 여러분이 지금 들고 다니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제한된 사람들에 의해서, 제한된 해석에 의해서 평가되고 있었기 때문에 알지 못하는 이제 백성들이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인 양 순종하고 따랐기 때문에 그렇더라라는 거예요. 루터는 신학자였고 신부였습니다.
자신의 양심과 하나님의 말씀의 갈등에 충돌해서 철저히 성경 중심으로, 하나님 말씀 중심으로 개혁을 이루어 갔습니다. 이 종교개혁에는 크게 다섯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성경으로, 다시 하나님의 은혜로, 그리고 오직 믿음으로, 그리고 오직 예수, 그리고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라고 하는 다섯 가지의 이제 정신을 가지고 시작이 됐는데, 오늘은 세 가지만 제가 가지고 이야기하겠습니다. 첫 번째가 뭐냐면, 우리가 종교개혁 이후에 다시 바꿔야 될, 점검해야 될 기준이 무엇인가? 첫 번째는 오직 믿음이다. 이태리 말로 솔라 피데. 오직 믿음. 로마에 가면 아, 이제 성당 하나가 있어요. 계단 성당이라고. 이 계단 성당이 뭐냐면 콘스탄틴 황제가 삼백십삼 년 기독교를 공인하면서 이제 온 땅에 기독교인들이 충만할 때 그의 어머니 헬레나가 이제, 이제 이스라엘에 가서 예수님이 골고다 언덕을 넘었던 물로 무릎으로 기었던 그 계단에 있던 나무판 돌판을 뜯어다가 그대로 로마로 옮겨놓고 성당, 기념성당을 지었어요. 그리고 십자가에 지셨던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많은 순례자들이 그 길을 다녔어요. 기름칠도 해놓고 청소도 해놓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가셨던 그 길을 고행하고 무릎을 꿇고 그리고 지나가면 이제 큰 은혜를 받고 죄사함을 받는다라고 하는 잘못된 해석을 가지고 오르락 내리락 했습니다. 루터는 죄사함을 받기 위해서 이 계단을 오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은혜, 믿음으로만 갈 수 있다라고 하는 성경의 본질을 백성들에게 가르치기 시작했습니다. 그 말씀이 로마서 일 장 십육 절 십칠 절의 말씀이에요. 의인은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가톨릭 교회는 의전과 전승을 중요시합니다. 그러나 개혁교회, 개신교회는 하나님 말씀이 중심이 되어서 이제 우리가 삶을 실천하는 종교의 행위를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가져야 됩니다. 그러니까 결국 오직 믿음으로만, 믿음은 우리에게 구원을 이루게 하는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내가 무릎을 꿇고 계단을 올라가고 고행을 하고 참행을 하고 금식을 한다고 해서 구원을 받는다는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갈라디아서 일 장 이 장 십육 절의 말씀에 보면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는 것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 우리도 그리스도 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가 의롭다함을 얻는다 그랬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는다는 사실을 여러분이 죽는 날까지, 천국에 가는 그 시간까지 영원히 놓지 않는 고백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영적 개혁은 여기에서부터 시작이 되는 거예요. 교회의 개혁은 믿음이 아닌 것들과 나누지 않는 거예요. 믿음이 아닌 것들과 협상하지 않는 거예요. 믿음이 아닌 것은 잘라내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흐트러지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이 온전히 지켜질 수 있는 근본을 지키는 것. 이것이 오백 년 전에 우리가 신앙의 회복을 위해서 생명과 목숨을 모든 가족들조차도 희생하면서까지 지켰던 강력한 메시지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두 번째는 무엇이냐면 오직 성경이다. 하나님의 말씀이다. 왜 면죄부가 생겼을까? 루터는 아마 생각했을 거예요. 왜 면죄부가 생겼을까? 하나님 말씀에 면죄부에 대한 얘기가 없어요. 루터가 살던 시대는 십육 세기입니다. 천오백십칠 년 십육 세기를 살아가고 있는 루터에게 하나님 말씀 성경이 없는 이야기가 어떻게 이렇게 면죄부와 또 이제, 어, 이런 구원에 이르는 이유를 그들이 끌고 갔느냐라고 보니까 그들이 말씀에서 떠나 있었더라. 당시 가톨릭 교회는 공의체를 만들어서 이제 교황과 추기경들이 회의를 통해서 신앙의 표준의 역할을 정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정한 두 가지의 규칙이 있어요. 그리고 성경을 뛰어넘는 방법을 제시했는데 그 첫 번째가 뭐냐면 성경을 확장하자였어요. 우리가 알고 있는 육십육 권의 성경, 초대교회 당시에 많은 문물들이 나왔지 않겠습니까? 삼백십삼 년 이제 기독교의 공인 이전에 이제 카타콤이라든지 숨어 지냈던 많은 신자들이 가지고 있던 각기 유물과 문헌들이 쏟아져 나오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것을, 어, 이렇게 필터링을 해서 이제 삼백, 어, 이제 정경 육십육 권의 성경이 회복이 됐는데 보존 가치가 없는 것들을 바로 보관해서 이렇게 모아놨던 것을 우리가 성경의 정경 외에 외경이라고 불렀어요. 이 외경은 열다섯 권이 있는데 이제 가톨릭 교회에서는 이 열다섯 권 중에서 열두 권을 새로운 성경으로, 어, 천오백사십육 년에 편입을 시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육십육 권 더하기 열두 권의 성경이 천오백사십육 년에 이제 트렌트 공의회에서 공식적으로 성경으로 채택이 됩니다. 그리고 그들은 이렇게, 어, 이 신자들에게 가르쳤어요. 만일 어떤 사람들이 위에서 언급된 열두 권의 책들을 가톨릭 교회에서 했던 모든 성경처럼 정경으로 받아들이지 않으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이렇게 신자들에게 가르쳤어요. 그러니까 이 외경 열두 권도 하나님의 말씀이다라고 이야기하고 가르쳤는데 그 외경의 마카옵에서 하서에는 뭐라고 나와 있냐면 연옥이라고 하는 나오가 나와 있어요. 연옥이 있다. 또 집회서 삼 장 삼십 절에 보면 자선 행위를 하면 구원을 받을 수가 있다. 이 두 가지를 묶어 놓으니까 뭐예요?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 데다가 너희들이 돈을 기부하고 도네이션을 하면 아, 너희 부모들의 죄를 이제 끄집어내서 연옥에서 끄집어내서 천국으로 갈 수 있는 근거가 성경에 있다라고 그들을 미혹하기 시작하면서 성경의 권위를 스스로 무너뜨리고 그들이 해결하기 시작했더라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성경의 권위를 공의의 아래다가 집어넣고 성경을 뛰어넘을 수 없는 아, 기준점을 만들었더라라는 거예요. 루터는 여기에 대해서 반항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프로테스탄트라고 하는 이 언어는 개신교회, 개신교인들은 뭐라고 하는 거냐면 반항하라는 뜻이에요. 뭘 반항하는 거예요? 그릇된 믿음, 그릇된 성경과 대적하는 반항아들이에요. 우리는 정통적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자 하는 순수한 믿음의 반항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오늘 우리는 이 성경을 어떻게 지키고 있습니까? 오늘 우리는 이 개혁되어야 될 말씀 중심 외에 하나님 말씀 외에 어떤 것도 이제 우리가 배격한다라고 하는 결단성과 용기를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지키고 있느냐라는 거예요. 혹세무민에서 점집을 기울이고 있는 신자들, 또 일생의 운수를 찾아다니는 신자들, 기도하는 것보다 안수받는 데 신경 쓰는 신자들 얼마나 많이 있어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성경의 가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고 하는 분명한 메시지를 종교개혁주를 통해서 우리는 반드시 우리의 신앙으로 고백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인간적인 논의 아무것도 소용이 없다는 것 우리는 기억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또 세 번째로 뭐냐면 오직 은혜다라는 거예요. 개혁교회와 가톨릭교회의 차이가 무엇이 있다고 한다면 우리는 오직이에요. 오직. 솔라.
Sola Scriptura, Sola Fide, 오직, 우리는 오직을 외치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 말씀, 오직 은혜, 오직 예수, 오직이라는 산화가 우리의 신앙의 고백인데, 가톨릭 교회의 정신은 무엇이냐면 그러나에 그러나. 그러기 때문에 연옥에 있는 부모를 천국으로 가기 위해서 면죄부를 해야 되고, 그러기 때문에 우리가 합당한 고난에 참석을 해야 된다. 그래서 그들은 어떤 것을 많이 합니까? 가톨릭 교회는 선행을 강조하는 거예요. 구원받기 위해서 고해성사도 해야 되고 순례의 길도 가야 되고 주기도문도 몇 번을 써야 되고 고아원 가서 청소도 해야 되고 맞는 거예요. 하지만 성경을 보면 은혜를 받은 자가 선행돼야 될 것과 전후의 과정이 바뀌었더라라는 거예요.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의 말씀에 보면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이 이르지 못하였다. 그러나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신 자가 되었다. 누구로 인해서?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우리가 은혜를 값없이 입었다라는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 그리스도의 은혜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착한 일로 구원받은 것이 아니에요. 연보를 많이 냈다고 구원받은 것이 아니에요. 고아원 가서 청소를 많이 했다고 해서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리고 그 구원받은 사실이 감사해서 청소할 수 있고, 구원받은 사실이 감사해서 연보하면서 중보하면서 섬겨할 수가 있다는 사실이에요. 이 개념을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영적 개혁은 우리의 사명입니다. 은혜의 조건을 지키기 위한 우리의 지상 명령을 순종하는 겁니다. 이제 이 세 가지를 기준으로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개혁되어야 될 개, 아, 계속되어야 될 개혁은 어떤 것이 있는가? 오늘 예수님은 성전에 올라가셨어요. 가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전에서 제사를 지내기 위해서 정결한 희생 제물들, 율법에 정해진 것들을 통해서 이제 매매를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예를 들어서 멀리 있는 사람들이 짐승을 끌고 오는데 정결한 짐승을 가지고 올 수 없어요. 오다가 죽거나 이제 병들거나 상처가 나거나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러한 불편을 덜어주기 위해서 성전에서 제물로 쓸 수 있는 짐승을 팔게 해줬어요. 누가요? 제사장들이.
그리고 남자들 이십 세 이상 된 사람들이 제사를 드리기 위해서 성전에 들어올 때는 성전세를 받았어요. 반세겔씩을 받았어요. 그러나 당시에 공통화폐는 로마의 화폐였어요. 성전에서는 이제 로마의 화폐를 쓰지 않고 세겔이라고 하는 이스라엘의 돈을 썼어요. 그러니까 환전을 할 수밖에 없었어요. 시세 차익이 났습니다. 좋은 뜻으로 시작됐던 제사의 모습이 부패되어졌고 썩게 되어졌고 특정인의 독과점을 줄 수밖에 없는 그러한 밀거래의 현장이 됐습니다. 예수님은 이 자리에 가셔서 관행과 부패와 개혁되어져야 될 그들을 지적하고 그들을 이제 책망하셨다라는 거예요. 오늘 십육 절의 말씀이 내 아버지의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마라. 내 아버지의 집은 기도하는 집이지 장사하는 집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는요 끝없이 세상으로부터 유혹을 받고 있어요. 노출돼 있어요. 대형화되면 대형화된 대로, 소형화되면 소형한 대로, 눈을 팔면 팔수록 교회는 무너지고 평가받고 이제 이 어려운 위기 속에서 우리가 잡혀가고 있더라라는 거예요. 우리는 무엇을 개혁해야 될 것인가? 오늘 예수님께서 지적하셨던 관행되어졌던 악습들, 관행되어졌던 이러한 폐습들, 예배라고 하는 공동체의 모습 속에서 바꿔야 될 것이 어디에 있는지 우리는 지속적으로 모니터를 해야 됩니다. 오늘 십칠 절의 말씀에 보니까 주의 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삼키리라 했던 말을 제자들이 기억을 했습니다. 성전을 성전되게 하고 있는데 그거로 인해서 큰 고초를 겪는다. 여러분이 신앙의 신앙을 위해서 살아가고 있는데 그것으로 인해서 만만치 않는 시련과 역경이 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실제로 기득권을 가지고 있었던 지도자들, 많은 정치 권력자들의 미움을 사게 됐던 예수님은 십자가라고 하는 특, 아, 특단의 조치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었지만 그들로 인한 정죄의 시작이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개혁을 하려고 하는 사람은 고통을 따를 수밖에 없어요. 고난이 따라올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코로나십구라고 하는 상황 동안, 아, 이제 이 년에 가까운 상황 동안 우리가 겪어보지 못했던 얼마나 많은 시련과 또 고통을 겪었습니까? 찬송도 크게 하지 못한다. 기도도 크게 하지 못한다. 물도 마시지 마라. 예배 시간에 인원 쿼터를 정해놓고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통제를 받아가면서 이제 비대면이다, 대면이다라고 하는 이러한 어려운 상황을 정부로부터 통제받았던 우리의 고통을 되돌아보면서 이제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신앙을 지켜야 했던 개혁의 관행을 이제 우리는 타파하고 회복될 수 있는 결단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껏 지켰던 카타콤 순교자의 정신을 가지고 지켜왔던 이 년의 예배의 생활을 이제는 회복되어서 나는 그리스도인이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십자가 정신의 증인이라는 사실을 자신감을 가지고 세상 가운데 나가서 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 교회는 선교 중심의 교회예요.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교회는 영구표를 가지고 있는 교회입니다. 세상에서 교회답지 못하는 생활, 또 세상에서 싸우지 못하는 교회, 복음을 위해서 바나마가 되지 못하는 교회가 있다면 존재의 목적의 의미가 없습니다. 개혁합시다. 우리 모두 바꿔야 될 것을 바꾸고 이제 타협할 것을 내어버리고 십자가 아래서 이제 오직 믿음, 오직 성경, 오직 하나님의 은혜만을 기억하면서 나를 개혁하고 우리의 교회를 개혁하고 우리의 신앙의 공동체를 개혁할 수 있는 축복의 주인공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